저희 A팀은 좀 더 밝은 에너지와 청량미가 넘치는 그런 풍부, 풍부한 보컬이 중심이 되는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B팀은 좀 더 섹시하고 어, 힙합스러운 부분에 어, 되게 화려한 rapping으로 rapping을 중심으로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여섯 명 여섯 명끼리 이제 유닛을 나누려고 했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각자 어울리는 여섯 명끼리 이렇게 묶이게 돼서 그리고 서로도 또 서로 서로끼리 다 자신의 뭐 노래 스타일이라든가 그런 게 다 맞고 서로의 춤선도 다 비슷비슷해서 저희가 여섯 명 여섯 명 짜는데 회사에서 저희한테 기회를 주셨거든요.
네.
저희가 직접 짤 수 있는 기회를.
네.
그래서 저희 여섯 명 여섯 명끼리 서로 잘 맞는 음색과 이제 퍼포먼스끼리 저희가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나눴던 이유가 있습니다.
엔쿠스의 롤모델이 있다면은 세븐틴 선배님들이 아닐까 싶어요.
어. 세븐틴.
네, 어, 저희처럼 다인 그룹이기도 하고 어, 퍼, 저희가 저희도 똑같이 다인 그룹의 퍼포먼스 위주의 그룹이다 보니까 세븐틴 선배님들의 노래랑 많이 커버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어우, 네. 어.
어, 연습을 많이 하면서 항상 느끼는 게 어, 저희 안무나 곡의 소화 능력이나 항상 볼 때마다 그 대단하다고 느껴갖고 공연도 가보고 싶을 정도로 시간만 있다면은 꼭 가보고 싶을 정도로 그 정도로 너무 대단하다고 느껴서 예, 롤모델, 예, 저희들의 롤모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